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펜타곤의 후이입니다. 자, 그럼 제가 우리 멤버들께 하나씩 깜짝 질문 해보도록 할게요. 자, 뭐 첫 번째 유토.
네.
가장 최근에 생긴 취미는?
아, 한국어 공부요. 네.
어, 알겠습니다. 자, 다음 우리 키노. 가장 최근에 먹은 메뉴는?
어, 어, 짜파게티.
어, 자, 우리 우석이. 가장 최근에 마신 음료.
비타민 음료.
아, 오케이. 다음 우리 홍석이요. 가장 최근에 들은 음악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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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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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닥터 베베.
<laughs> 네, 가장 최근에 본 영상은 신원이.
빗, 빗물 샤워.
저는 유니버스 응원법 영상.
어, 그렇죠. 자, 우리 여원이 가장 최근에 꾼 꿈은?
음, 유니버스랑 놀러 갔어요.
<laughs> 자, 우리 진호요. 가장 최근에 온 택배는?
택배요? 저 그거 어 비타민제.
아, 오케이. 자, 그럼 우리 다시 돌아와 홍석이.
네.
가장 최근에 검색한 것은?
저 펜타곤 홍석.
<laughs> 자, 우리 우, 유토.
아, 자, 자, 후이 형, 가장 최근 생긴 별명은?
저는 최근에 생긴 별명?
그건 뭐예요?
해시태그.
생선회 택배택이요.
중상층 아니야?
네, 저작권 중산층. 자, 우리 키노. 키노가 이런 거 민감해요. 가장 최근에 꽂힌 유행어는 뭐예요?
맞아요. 유행어요? 오.
유행어? 응? 야, 형구야.
야, 형구야.
<laughs> 아, 최근에 생긴 유행어.
네, 몰랐어요?
자, 우리 팬분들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 저희 지금 또 코로나십구 때문에 많은 걱정이 많으실 텐데 항상 마스크 잘 쓰시고요.
진호 형 없다. 아.
어, 깨끗이 손 닦으시고요. 손 씻기를 생활화하면 또 여러분들께서 이 건강, 어, 어려운 시기를 잘 지내실 수 있을 거라고
어려운 시기를.
밥도 꼭 챙겨 먹고요.
생각합니다. 네, 밥 꼭 챙겨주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길 바랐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펜타곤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펜타곤 감사합니다.
펜타스틱 감사합니다. 펜타곤이었습니다. 사랑해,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Go!